최근 꽃샘 추위가 물러가면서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긴장도 풀리면서 안전에 대한 경각심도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에 마포구는 깨끗한 마포를 만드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는 환경미화원을 대상으로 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최보슬 기자입니다.
마포구는 365일 무재해 달성을 위해 관내 환경미화원 95명을 대상으로 환경미화원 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그동안 환경미화원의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마포구는 안전관리 전문기관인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에서 전문 강사를 초빙해 매년 안전교육과 재해예방교육을 실시해왔습니다.
자, 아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한 분, 또 두 분.
이번 교육은 날씨가 포근해지면서 근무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폐기물 수거와 처리 업무로 인한 사고를 사전에 예방하며 작업 중 안전에 관한 고질적인 안전불감증 추방으로 산업재해가 없는 안전한 일터를 만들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본격적인 교육이 시작되기 전 교육생들은 결의문을 낭독해 안전하고 깨끗한 도시를 만들기 위한 실천사항들을 언급했습니다. 안전수칙을 준수하며 안전위험 요소를 사전에 찾아내고 안락한 공동체를 만드는 데 이바지할 것과 사회의 안전이 최고의 가치로 정착되도록 안전의식을 높이겠다는 확고한 다짐을 했습니다. 특히 이번 교육은 청소 분야의 산업재해와 예방대책에 대해 사례 위주로 알기 쉽게 설명해 교육생들이 안전의 중요성을 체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70%가 다 넘어 전에 생겨나는 사고.
마포구는 앞으로도 정기적으로 이러한 교육 자리를 마련하고 각종 안전사고를 유형별 형태별로 분석해 사고가 없는 안전한 일터 만들기에 앞장설 방침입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